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. 그렇게 갈 거야? 우와.
남았구만은.
우와.
오, 소리 질러.
우와, 잘한다. <laughs> 우와. 같이 춤춰? <laughs>
냉장고 문 좀 열어줄래요?
갑자기.
미끄럼.
갑자기?
그치, 나가고 싶겠지.
왜 앉았어? 왜 앉았어?
아니야, 미끄럼틀 거기 아니야.
일단 던져놓고. 그렇지. 하나, 둘. 뒤로? 이번엔 뒤로?
우와.
이야.
갑자기 포복해.
왜 기어?
야, 유격훈련 아니야? 미끄럼틀 타고?
왜 기어, 아들? 뭐야? <laughs> 왜 그러고 있어?
약간 나한테 이런 장난감이 있다고 자랑하는 느낌이야, 뭔가.
꿀꿀. 보지 마세요. <laughs> 여이샤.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저것도 주세요. 오, 두 개? 두 개? 에이, 하나씩. 어이, 주세요. 어휴. 어휴, 여기다 올려주세요. 여기 주세요. 아이고. 줄 거야? 하나씩, 하나씩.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잘했다. 자, 여기 있는 것도. 그렇지. 여기다 올려놓으세요.
하나, 둘, 셋. 여이셔. 들어서 여이셔, 여이셔. 그렇지. 자, 들어서. 자, 갑시다. 갑시다. 이야, 잘했다. 자.
아, 이러고 놀아요.
<laughs> 또 껐어? 응? 우와.
잘 잡고 있어요. 물 줄게요. 자, 마셔. 자, 물. 자. 아, 안 돼! 그거는 아닌 것 같아. 내복 갈아입어야겠구만. 물? 물 줄까? 자, 됐어요. 물 마시세요. <laughs> 지금 물 다 마셨어요? 자, 이거 닦으세요. 이거 주고 이제. 아이고, 잘 닦네. 물 닦아야지, 다니엘이. 열심히 닦네. <laughs> 뒤에도 있어, 뒤에. 뒤에 봐봐. 여기도 있죠, 여기, 여기, 여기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이게 뭐예요? 다 젖었네. 이거 방금 갈아. 더 할 거예요? 여기요. 더 가서 닦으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갖다 넣어요. 싱크대 여기. 다니엘 여기. 와, 잘했어요. 행주 이제 여기 갖다 넣으세요.
덩크슛.
땅크슈. 어이구, 잘했어요.
덩크슛.
와. 양말이 다 젖어가지고 양말 이거 뭐야 이거 다 젖었네. 어?
이것도 갈아입어야겠는데. 기저귀 갖고 와야겠다. 거기 갈 때 조심히 가세요. 미끄러우니까. 기저귀 어딨지? 키가 안 닿지, 그지? 꺼내주세요, 기저귀 좀. 우와! 기저귀 갈아입읍시다.
다니엘 고추 있어, 고추. 고추 있어요.
다니엘 배꼽 어딨어?
<laughs>
<laughs> 사랑해요. <laughs>
아,
네, 빠빠이.
빠이빠이.
빠빠이.
빠이빠이.
<laughs> 네모.